강아지 분리불안, 함께 잔다고 해서 생기지 않습니다. 안녕하세요. 베럴독 반려견 교육센터 훈련사 안정민입니다. 영상을 시청하고 계신 여러분과 여러분의 반려견은 어떠한 수면 형태를 가지고 계신가요? 침대 위에서 잠을 함께 자는 형태, 혹은 보호자님은 침대, 우리 강아지는 kennel이나 방석에서 잠을 자는 분리된 수면 형태, 이 두 가지 중에 하나이실 것 같은데요. 먼저 보호자와 반려견이 침대 위에서 항상 잠을 같이 자는 경우 어떠한 일이 일어날까요? 반려견과 온기를 나누며 함께 잠을 자고 싶지만 그동안 분리불안이 걱정돼 항상 떨어져서 잠을 잤다면 이제부터는 함께 주무셔도 괜찮습니다. 강아지 분리불안은 보호자가 자는 동안의 행동이 아닌 깨어있을 때의 행동에 큰 영향을 받는데요. 일상 속에서 안정적인 애착관계만 잘 형성되어 있다면 오히려 보호자와 한 침대에서 체취를 맡고 서로의 몸을 밀착해서 자는 것에 심리적, 정서적 안정감을 느끼게 됩니다. 그렇다면 보호자와 반려견이 분리되어 자는 것은 좋지 않은 걸까요? 그렇지는 않습니다. 우리 반려견이 타고난 기질이 조금 예민한 성향이라면 오히려 보호자와 반려견이 분리되어서 잠을 자는 형태가 강아지에게 안정감을 줄 수 있는데요. 강아지는 외부의 위협으로부터 스스로를 방어해야 한다는 본능이 있기 때문에 상위 포식자인 사람과는 다르게 아주 얕은 렘수면 형태를 취하게 됩니다. 이 과정에 있어 다소 예민한 성향의 강아지라면 보호자의 아주 작은 움직임이나 뒤척임, 코골이나 잠꼬대에 의해서도 쉽게 잠에서 깨게 되고, 이는 강아지 수면 부족의 문제로 이어질 수 있습니다. 사람도 충분한 수면과 잠을 자지 못할 때 신경이 예민해지고 무언가를 받아들이는데도 어려움이 생기듯이 강아지의 수면 부족 역시 주의력 결핍장애, 과잉 행동장애인 강아지 에이디에이치디, 아주 작은 자극에도 높은 예민도나 흥분도의 발현, 심각할 경우 공격성으로까지 이어질 수 있기 때문에 나의 반려견이 다소 예민한 성향을 가지고 태어났다면 함께 잠을 자는 것보다는 분리수면을 통해 안정적인 수면을 유도해 주시는 것이 좋습니다. 감사합니다.